위쪽으로 이번 네.
위험해 보이죠? 니달리가 아이템이 나왔거든요.
일단 리신이 먼 상황에서 포탑을 끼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포시타 창 맞췄어요.
한번 물었습니다. 걸렸거든요.
완벽한 와
이번에.
와,
드래곤도 이제 슬슬 중요도가 더 올라가고요.
어 이거 크게 쪼입니다.
아, 그쪽으로 빠진다고 해서 길이 있을 수 있을까요? 일단 링이 먼저 잡히는데요.
리신, 어 리신 터지게 생겼네요.
아 이게 이게 콧
리신 터지게 생겼어요. 리신 야 이거,
링이 잡혔고요.
콧날 단검이라 그냥 썰리죠.
야
그리고 아 이건 너무 아픈 데스인데요.
이거 이거 한 방에 한 방에 한 방에 그냥 갑자기 아 기억난다라고 얘기하시더라고요. 어쨌든 오, 우와!
그런데 링이 물리면 오,
야 하나.
레넥토도 뒤로 넘어옵니다. 아이지가 지금 루키 쪽, 루키 쪽, 루키 쪽.
자 방식 썼고요.
어 내려와서 이거 좋은데요?
와.
리마오가 혼자 헌질적 토스 발로 차고
리마오 그리고 토스 위쪽으로 빠져서 발로
근데 지금
리마오
자 이거 굳어보세요.
지금 진영을 잡는데
아니 진영은
아이지 전투.
아이지도 잘 싸우긴 하는데 문제는 성장 격차와 인원수 차이.
진영 와
아, 부족합니다.
지금 사실 완전 말도 안 되게 잘 싸운 건데요.
아, 이 정도면 잘 싸운 건데
야,
결국
포인트 가셨죠.
예.
에.
앞면강 타고 왔어요.
야, 리마오
야,
전투로 전환하는 모습. 자 여기서
더 사이로 포커스가 와줬습니다.
어? 더샤이가?
아, 더 사이가 버티기가 쉽지 않은데
어, 혹시 잠깐만요.
더샤이가 그래도 니달리를 잡으면
당겼어.
카나비, 예, 카나비 그리고 빠지면서 kiting으로
몰라요. 그런데 빠져나왔고 아래쪽 안면 강타.
루키
와,
예, 루키 루키 아 루키 죽어 리바운드 생존.
위가 일단은 버텼습니다. 리마오 생존.
와, 리마오 진짜 방금 플레이.
아 이걸
보세요.
아, 미니언만으로도 지금 불편한 상황이 됐는데
이제 이지럴님 오십니다.
정조준으로 먼저 인사를 했고요. 카나비는 끝끝내 뒤쪽 영데스 유지 중.
자, 이지럴 입장.
아 이게 열심히 진짜 퍼프가 뭐 딜을 하긴 하는데 이게 딜이 돼? 아 넥서스 그냥 열려요.
어, 이거 안 싸우고 끝나겠는데요.
와 이러면 야 이게 뭔가요?
눈 뜨고 끝납니다. 눈 뜨고 눈 뜨고 끝나요. 눈 뜨고 넥서스가 파괴됩니다.
아
제제
시제.
경험치라도 먹어야 되거든요. 씨에스
어?
bottom 지금 일단 라이프가 체력이 줄었는데 퍼프 쪽으로 약간의 데미지를 줬습니다.
방패.
다음에 전투 크게
어 그리고 싸우는 어!
어, 루시안이 녹았네요.
루시안 녹았어요!
이러면
이거
그러면
니까 추격
전면 없어요, 트런들.
저별로 어떠었으면 아,
확실하게
와!
세기
전면으로 따라붙고
그리고
쌍검 이후에
쌍검
더블
더블 킬.
경고.
킬!
어, 그래서 길게 추격.
야스오가 따라옵니다.
어 이거? 본인이 버스트 할 생각이었던 것 같은데요.
어, 강타 회복.
뛰어나요, 뛰어나요, 뛰어났는데요.
그리고
그리고 예.
어, 뒤로
어
와, 그래도
돌렸습니다. 어쨌든
아 그래도 이거 잡을 수 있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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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아내면 잡아내면
그럼 비니가 킬 하나 더 먹습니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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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았죠.
이렇게
평타, 평타.
잡아 잡아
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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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평.
큐. 아 예.
그러면 이렐리아가 먹나요?
오 예.
네.
어, 예.
바로 갱 갱호 가능하고요.
이거는 그냥 혼냈네요.
야,
와.
점멸도 없는 게 여기 라인을 먹겠다고? 이렇게 말하는 것 같은 비디디.
이야. 진짜 비디디. 그래요.
어.
뒤로 타고 넘어왔는데 충분한가요?
근데 이거 조금만 살면 뒤에 지원군 오거든요?
어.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다 왔습니다. 다 왔습니다.
그때까지
꽉.
라스칼 뛰죠.
살 수가.
술통. 근데 라스칼 생존이 안 됐고요.
그래서 앞으로 여기서 여기서
아, 죽었어요.
더 차이났던 거예요.
그리고 따라가서
더 잘 잡아내고요.
다섯 번째 킬.
잡고 그리고 링까지, 링까지.
다음 그 다음 한 번 더 한 번. 아 강철
점멸 없는데요?
강철 폭포는 안 됐는데
강철 그래서
예, 이거 미니언 타고 가면 돼요.
그리고 더블 킬.
와!
이건 좀 괜찮네요.
광!
술통.
소리에게 손!
어, 근데 이건
아, 들어갔어.
그리고 와!
와, 천연계!
젠지!
젠지!
빙계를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어?
공중력검.
자,
전멸
오, 월광포 좋습니다.
일단 전멸 뽑았거든요.
그리고
그리고 도착.
와, 그리고 뒤에 붙어서
뒤에 뒤에 야스오 야스오 타릭
오십니다, 오십니다.
야쏘, 야, 야쏘 타릭, 야쏘 타릭.
야스오와 타릭 술통
술통!
그리고
노리겠어.
루키는 일단 굴리자마자 에코 에코
에코를, 에코를 잡아, 잡아
한 번, 한 번
잡아요, 잡아요.
냈습니다.
더!
전설의
전설의 젠지
전설!
비디디
비디디. 능동적인 플레이를 아무리 아이지라 그래도 능동적인 플레이를 하기가,
용한콘. 자, 방패 빠졌거든요.
자,
역으로 싸움합니다. 루키 쪽, 루키 쪽, 루키 쪽.
그러면,
자 점멸 없거든요.
라스칼 도착.
그러면,
루키는 못 돌아갈 듯
점멸 없는 거 알고 무는 거거든요.
루키 시간
보이는데요.
점멸 없는 거 알고 무는 거는 자
볼링 위치에 같이!
대기하고 있었죠, 루키.
그러면서 잡아냈어요!
잡아냈어요. 이렇게 됩니다. 네.
네. 어?
어, 라이프, 라이프.
어, 어,
어, 라이프. 어, 어.
어,
어, 이거 좀 아쉬운데요.
클리드가 뒤늦게 내려왔습니다. 어, 물렸죠?
다시 한번 들어가나요?
쌍검 이후에
근데 이게 들어가는 어 이게 끌려 들어가는
이렐리아? 이렐리아? 아, 이렐리아
라스칼이
전투가,
죽었어요.
물렸어요.
자 이게 제 비디디가 비디디가 자
그리고 뒤에 이즈리얼, 이즈리얼.
어, 이즈리얼 double kill.
이제 아 이즈리얼
잡아내면? 잡아내기 쉽지가 않은데요.
Triple kill이에요.
어 이거
아!
아, 이거는
아, 갑자기 이즈리얼 quadra kill이.
지기는 너무나도 좀 빡빡한 상황이 됐습니다.
네, 좀, 어, 아이.
어, 너무 편하게 들어오는데.
네, 더샤이.
어 다시 한번
어, 또 물립니다.
더샤이. 어?
어, 라이프가 일단은
그래도 잡았어요.
와 그래도 터뜨렸고 앞라인 둘 다 잡았어요.
오! 더샤이 들었고요. 역시 룰러.
무적 타이밍 괜찮았고요.
베르 쪽.
이즈리얼 셉니다.
네.
어?
어떤 비디디?
어?
어,
어, 어, 이거, 이거,
디디디디디디디디.
되게
이거, 자, 예, 이거 근데, 예,
아, 일단은 추격하면 되거든요.
그래도 이즈리얼 잡는 거, 이즈리얼 잡는
루키도, 루키도, 예, 예, 둘 다 잡을 수 있지 않나요?
루키 끌었죠?
둘 다 잡을 수 있죠? 둘 다 잡을 수 있어요!
끌었어. 범까지 끌어줍니다.
와, 젠지!
젠지.
와! 네, 네.
네, 와드 있겠죠.
그리고,
이거 근처에 지원군이 없는데요, 아이지는. 네, 패시브로 빠져나갈 수 있다고. 와, 벨트로 이렇게 시간
오. 그런데 뒤로 돌려도
시간 돌리고, 꽝!
돌려도,
예, 예.
잡아냅니다.
네.
이거 정조준 확인하러 한번 긁는 거고요.
물론 바론 칠 때 둥지에 들어가는 거 조심해야 돼요.
이거,
그리고
꽝!
뜨자마자 일단 뒤쪽에 더샤이를 물었습니다.
어, 한
어,
월광포 한번 던지면서 묶을 수
번에 못 들어가거든요.
스킬 연기, 스킬 연기 한번, 한번
있나요?
그래도
더 들어가서, 와!
어우, 끌었고요.
잡아냈고요.
비디디는,
비디디 뒤쪽 탈출.
야수는
비디디 죽었다가 살아날 수
무적.
부활할 수 있어요.
있거든요? 살아날 수 있어요.
부활할 수 있어요.
그리고 때립니다.
그래서,
룰러가 때립니다. 룰러가 때립니다. 뒤로
아,
와! 브라움까지
라스칼까지
비디디에서 룰러로 이어지는 콤보.
잡았어요! 라스트. 닝부터 그냥 때려도 괜찮지 않나요?
갑니다.
네.
솔통.
링,
그렇죠. 닝을
솔통이
링,
때려!
끝났어요.
녹았어요.
바로! 바로 잡아버렸어요. 그리고 무적 타이밍.
이러면 입맛대로, 젠지 입맛대로 다 하면 돼요.
네.
아무거나 먹을 수 있습니다. 일단은 장롤 놔두고
젠지 원한, 네. 잠깐 클리드, 클, 클리드, 예, 클리드 잠깐, 잠깐 숨 고르, 잠깐 숨 고르고, 잠깐 숨 고르고, 장막.
이즈리얼 좀, 예, 조심하면서 킬쿨 돌아오면 다시 이렇게 장막 돌아왔어요. 예.
와.
룰러가 버팁니다. 아, 그리고
따라가죠, 따라가죠.
이제 체력 줄면
상대가 고개를 많이 내밀었거든요.
어, 필살기 볼 수 있는 타이밍인데요.
그러면 응징 가나요?
날개 쫙!
아, 룰러의 당당한 앞걸음.
날개 쫙 그냥 또 뜁니다. 더 샤이에게, 더 샤이에게 한 번 더!
루시안도 처형.
야, 이렇게 끝내네요, 젠지.
젠지 이 승 일 패, 아이지는 영 승 삼 패.
야, 젠지
결국 넥서스가 파괴됩니다.
지지.
지지.
오늘 전체적으로 LCK 팀들 경기를 좋다고는 하지만 어, 이거
어? 구도 구도 괜찮은데요.
어?
네, 일단
네.
리마오를 놔두고 갔는데요.
일단 이거 이거저거 뽑긴 뽑겠죠.
네. 네.
뽑고
어? 점화? 뽑아찍기?
쫙!
오! 더블!
와!
어?
어, 그 사이에
이럴 때 이럴 때 이럴 때
어?
돌아갑니다. 여기서 적식 여자 로컬
벼락살! 그리고
여자살!
이번 왔고요.
여기서
자, 근데 역으로
어, 데프트 위험!
아 데프트 데프트 어예 세게
세게 맞는데요?
아, 데프트가
맞았어요.
아, 역수로 그
잡혔어요.
세게 맞았어요.
럼블이 조금 늦었어요.
예. 아
아, 근데 야가오까지는 먹고 싶어 하는데, 아, 근데 초비가 여전히 깊은데.
어? 어? 근데 탐켄치가 아, 탐켄치가 자리를 너무 잘 잡아서
탐켄치가 여기 있어요. 어 이러면 네. 아 이런 구도가 좀 불안해 보이긴 했는데
이러면 최대한 시간 끌고 top에서 이득 봐야죠.
초비가 굉장히 멀리 왔는데, 아, 여기서 일단 적군화해 전멸까지 쓰면서 초비를
시간을 정말 오래 끌긴 하는데 어, 예.
어, 그냥 안 가네요.
네.
네.
들어갔는데
근데 편안하게 주지는 않았고, 오!
어. 자, 데미장식
자
이걸 뒤쪽으로 넘어갔는데
풀었어요, 진짜.
그렇죠.
표식대기
전면 실쿨인데요. 전면 실쿨인데요.
그렇죠?
못 도망가나요?
전면 실쿨인데요.
못 도망가나요? 못 도망가나요? 뒤쪽에 케리아 대기!
자, 쳐요!
자, 김 김파척
쳐요!
김파쳐!
김파척 김파척.
쳐요!
자! 그 상황에서 용을 치고는 있는데요.
네.
아니, 자, 위치 실수 보다.
자 여기
헬프.
당겼습니다.
어, 네.
이퀄라이저 대박!
와!
먹었어요, 표식이!
와, 이걸 초대박!
그리고 그리고 먹었거든요.
이거 안 싸워도 이득이에요.
빼앗았거든요. 빼앗았어요. 예.
미드가 이미 라인이 좋아요.
예. 패시브가 있는데
어? 파이크.
어, 좀 더 나왔으면 강 나올 뻔. 어?
상대 위치 파악이 덜 돼서 그런 것 같은데 이제 봤거든요?
어? 어? 어?
위에 있는 거 알아요.
네.
위에 있는 거 보고 땡겨서 자,
그리고 스턴. 와!
이거 이미 갑니다.
안전장사.
야!
아, 기분 좋은데요?
그러면서 데미
이거
당신!
장식
꽝! 그러면 너는
한 번 더 원투 원투 한 번째!
원투! 도란!
간다!
이거 이거라도 끊어줘야 되는데 도란이 뒤로 돌고
자, 이렇게 되면
자,
도란이 들어갔습니다.
넘어가서
일단 이퀄!
근데 이퀄 그리고 데미장식 강펀치.
이퀄! 그리고 킬을 빨리 내는 게 중요할 것 같거든요.
아, 이거 마무리 하나 더 해주면
킬을 예, 킬을 빨리 예, 킬을
마무리가 안 되나요? 마무리가!
마무리가 어 마무리가 파이크.
빨리 내는 게 중요한데요. 들어갔고요. 들어갔고 파이크. 그런데 아,
아, 파이크 묶였어요.
아, 처형은 안 됐어요.
한 타임 더, 더 봤었어요.
근데 리마오 쳤어요. 리마오!
그러면 네, 이제 칼리 앞으로 앞으로
이거 뒤에 줌이 나오긴 하거든요. 그래도
다시 한번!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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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와,
우!
앞으로.
우!
아, 아 약간 애매했어.
데프트!
약간 애매했어요.
그리고 위에서 도란이 커트.
그 도란이 커트했고요.
카나비 쪽, 카나비 쪽, 표식의 커버.
그래도 그래도 한타 대.
여기서 한 방에, 한 방에, 한 방에, 한 방에!
시간 못 돌려요.
한 방에 이렇게! 누구 쪽?
아, 데프트.
카나비! 누구 데프트 생존!
와, 완벽한 드리블.
와! 그리고 어 근데 아 야가와 둘다 나와 있고.
어,
어?
어, 기둥, 기둥,
어? 어?
기둥을 끼고
어?
기둥.
올라가는데, 어?
와!
와,
도란!
아!
도표!
표식도 좋았고요.
그렇죠, 도표주가 또 해냈어요.
와, 그리고 이거 주문까지
기둥,
갑니다.
죽었고요.
기둥! 와,
시작했어요, 시작했어요, 시작했어요.
야, 이거 이대로 학살.
이거 표식의 기둥 두 번이 완.
지금 내중이 너무 많아서.
이퀄 이퀄이 없긴 한데, 어?
네.
어?
잠깐만.
그리고 용리셋.
용 리셋인데 앞으로.
싸움을 걸었는데, 오!
어, 예, 오, 세트가
오, 예.
네, 끌깁니다.
녹았어요. 자, 이러면 그냥 좀 더 길게 보는 게 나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일단 버텨주고 이퀄이 있기 곧 들어오긴 하는데요.
이콜라이저.
네.
어!
어.
이거를 그대로 싸우는 게 맞을까요?
이러면 길게 보는 게 나을 수 있어요.
오!
오!
어, 커요.
이거요?
저, 그리고 칼리스타, 칼리스타.
그 다음에 칼리가 앞으로,
앞점프, 앞점프.
칼리입니까? 데프트?
그리고 캐리어가 다시 한번 한번 더
그리고 케리아가 아, 회복,
아,
밀고 들어 밀고 들어 야가오 잡았고요.
회복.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서 중무 중무
아, 이게 회복이 좀 아프게 들어왔어요.
데프트 되나요?
데프트 데프트 데프트
데프트?
데프트, 아,
데프트 아, 아, 아 이거를 아 이걸 못 잡았어요.
잡았어요! 표식, 표식!
안 잡.
아!
아, 아, 이런 구도를 원하는 것 같은데.
아, 어, 크게 도는데요?
근데 위는요?
어, 안녕하세요.
위는 어, 예, 예.
어, 네, 인원이 좀 부족한데 이퀄라이저.
본대 꽝
데미장식 이퀄라이저.
데미 깔았어요!
그리고 한번 시간 돌리고 이 다음에
카나비 시간 돌리고요. 근데 이 뒤에 로컨을 잡아야 되거든요. 신드라랑.
예.
아, 근데 도란이, 도란이 일단 데프트가 끊겼어요!
이게 야가오, 이게 딜러 라인이 안 물렸어요.
아!
딜러 라인이.
아, 예, 이게
네. 뒤쪽에 캐리어 하나 잡았는데.
그래도 하나 잡긴 했지만 어 이게 이 구도는
아, 이게 근데 아펠리오스가 너무 멀쩡합니다.
안 좋은데요.
아, 이거 연이어서 중요한 상황이라 말씀드려서. 자, 표식은 탈출했습니다만 그 사이에 캐리어 놓았고요. 또 내주는데요.
어, 지금 예.
야, 이거 이십 초 남았거든요.
어, 예, 이거
어, 이거 너무 시원하게 오는데요?
이거 반월검이에요, 반월검.
아펠 때문에 어, 아, 이거 이러면 그냥 이대로
아, 이게 문제, 이게 문제, 이게 문제요.
와!
아,
이거, 아, 아, 이게 잡히네요.
아, 이대로 끝난.
네, 이렇게 해서 경기가 끝납니다. 그러면은 데미 장식.
네, 네.
네.
네, 육이라서 발로 차고
기동 채우고 그리고 예, 어, 한번 땡겨갔어요.
일단 도란도 왔어요. 도란도 왔어요.
그러면 이거 이거는 카나비 빠져나갈 수 있는 방법이 없을 것 같죠?
도란도 왔어요. 많이 없어 보이는데
잡혔는데요?
이거를 끊어줍니다.
한 방, 턴,
초비에 한 방, 한, 한 방,
이거
툭,
방.
아, 레오나가 오렙이에요.
와! 어?
많이 당겨주세요.
어, 싸움이 커지나요?
어, 앞쪽에 일단은 당겨줍니다. 데프트 던졌고요.
르파 끝날 거야. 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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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
와!
와, 이거 그냥 연달아 쏟아넣어서
그러더라도 그리고
리마까지, 리마우까지 끊어줍니다.
디알엑스.
디알엑스 그리고 쵸비 쵸비 초비가 쵸비
그리고 그리고
달립니다, 달립니다, 달립니다. 초비, 넌, 넌, triple
데미장식
triple
kill!
안전강타.
kill! 어? 이거? 어, 어, 어디까지 와?
리마우, 리마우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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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마우초.
어디까지 와? 막 이런 네, 어디까지 와?
빠진 게 많았죠?
뭐 근데 꽝 그리고
데미 이후에
자, 여기서
데미장식 앞으로
안면강타.
안전강타 신드라, 신드라, 신드라
오우!
그리고 둘 다 둘 다 둘 다 와!
잡았어요. 디알엑스.
디알엑스! 근데 초비는 일단 데려가긴 했거든요.
쵸비
쵸비
아, 초비는 못
강코치가 있나요?
강코치 아예 그리고
빠져나갈 듯 보이네요.
어, 근데 줌을 어, 근데 줌이 쉴드가 있어가지고 예.
그 다음 줌 아예 줌을 에 이거 그래도
도란이 제사기.
자, 물려쳐요.
한번 한번 오오왜 근데
어, 근데 근데
계략이고요.
아니 더 더 아니 잠깐만 이게
죽었고요. 그리고 이게 아칼리가
어, 이거 도란도.
아니 이게 더 싸우는 게 말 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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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리
아, 아칼리 그래도 칼리가 잡아내면
데프트.
칼리 칼리
아, 근데 줌이 너무 센데요. 이게
아,
어예
세트.
데프트가, 아,
어예 와!
와, 이게
트리플 킬.
아 이게 말 이게
세트 걸 흡수해가지고 너무 잘 나왔는데요.
음,
공 모으고 있어요.
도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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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란.
공 모으고 있어요. 우리다님!
어.
아, 네, 초시계거든요. 조냐가
어?
그리고 여기서 당겨졌는데 포탑 앞이긴 한데
아니고. 근데 아, 뒤에 세트가 세트가
안으로 들어왔다가 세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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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트
초비 초비
세트가
세트가 누구를
초비 초비 누굴 보나요?
보여줄 수 있나요?
세트가 누구를
근데 지금
누굴 보나요?
지금 한번 태클 먹었거든요?
킬이 예쁘게 안 들어간 것 같은데요?
예, 태클 한번 먹었어요.
네, 초비가 설계한 대로 안 됐어요.
그리고 방에 데려간 지금 예 주비 바, 표식을 방에 데려간 상태라
표식 이 차로 덮칠 수가 있을까요?
근데 이러면은 징동이 궁을 좀 많이 써가지고 드래곤 조금 가져올 수 있거든요?
네.
그리고
꽝!
개미장씨 앞쪽으로
데미장식. 어?
그리고 한번
앞면
안녕 강타?
끝까지 끝까지 싸워보나요? 끝까지 싸우면 쓸어담을 수 있다?
자, 근데 아칼리가 지금 진입이
다 뽑았어요.
구도가 구도가 괜찮은가요?
안 되는데요?
뽑긴 다 뽑았는데
줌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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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아,
데프트가
할 수 있나요? 딜 견적이 나오나요?
아 근데 아칼리가 진입이 안 돼서 마무리가 안 돼요.
아 약간 모자라요. 약간 모자라요.
아!
아 다투란다고.
어, 그리고 어?
어 약간 뭐 발을 묶었는데요?
어? 홍래? 어? 잘 띄우긴 했는데 연계가
자, 어,
발을 묶었어요.
연계가 아 근데 연계 질이 이게 좀 아 이 연계가 아 질러
있나요? 아 단독으로 들어가다가 강펀치 말고
이거를 마무리를 아,
싸움이 너무 애매한데요.
아 뒤에 주미
아 이게 칼리가 팔이 짧잖아요.
네 이거
아 주미 또
아
조냐도 있죠, 공도 있죠.
일단
자체적으로 어마어마한 탱킹력을 가지고 있는 요네인데,
자 안면강타. 근데 이지렬 이지렬 아 근데 이지렬 빠져나갔죠?
겼을 때 아 그리고 그 다음에 누굴 당길 수가 없습니다.
아 이게 이지가 빠져나갔어요 로컨이.
어우
그리고 카나비를 카나비를
카나비도 탈출.
이지 아 그 리신 리신 진압에 죽나요? 아 마무리 안 되는 것 같고요.
캐리아가 일단은 아
이거 이즈리얼이
아, 와 경기력이 그래도
상황을 이렇게까지 뒤집어놨습니다. 징동.
역대급 단단한 LPL 팀,
예
네.
역대급 노련한 팀.
인정할 수밖에 없네요.
네.
아 이미 뭐 끝났습니다. 상대편은 완전히 제압을 하는데 마무리 보여줬고 결국은 이대로 쌍둥이에서 넥서스까지 파괴됩니다. 제제.
지지.